긴장감에 평소에 잘 하지도 않던 테이핑을 하고 있습니다. 18시간의 긴 산행을 위해서 이것저것 많이 준비를 하지만 막상 산행을 진행해 보니까 이것저것 모자란 게 굉장히 많았다고 생각되는 산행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설악 대종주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재생불가입니다.
남교리에서 설악산으로 입산합니다. 오늘 설악 대종주를 시작할 거고요. 무사히 잘 끝날 수 있기를 빌고 있습니다. 지금 길을 잘 모르기 때문에 앞에 불빛을 쫓아가야 되는데 사람들이 다들 띄엄띄엄 지금 출발해 버려 가지고 선두를 빨리 쫓아가야 될 것 같네요.
제가 탄 안내 산악회 버스가 제일 늦게 도착하는 바람에 다른 버스를 타신 분들은 이미 산행을 시작하고 계셔가지고 저는 마음이 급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복숭아 사이인데 안 보이네요. 마등령 1.6km 남은 지점부터 상당히 빡세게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가 출발하는 남교리에서 한계령 삼거리까지는 총 거리가 14km 정도 되고요. 예상 시간이 7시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돌계단도 진짜 이런 돌계단이 없네요. 아이고.
저 같은 경우는 남교리 탐방지원센터에서 대승령까지 처음 걸어보는 길이기 때문에 굉장히 긴장한 상태로 걸었습니다. 일단 지리 자체가 처음으로 걷는 길이기 때문에 잘 알지 못하는 길이고 어떤 고개가 있는지도 잘 몰라서 다른 분들을 따라가야 되는데 다른 분들이 이미 많이 앞질러 가 계신 상황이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일단 최선을 다해서 전력 질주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대승령까지는 원래 3시간 정도를 잡고 있었는데요. 다른 분들을 막상 열심히 쫓아가다 보니까 시간상 한 30분 정도를 세이브하게 되었습니다.
대승령 1210m입니다.
대승령까지 30분 정도를 세이브해서 좋긴 했지만은 그만큼 제가 엄청난 에너지 소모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사실 많이 지치기도 했습니다. 제가 남교리에서 한계령 삼거리 사이에서 제일 걱정했던 구간이 1408봉입니다. 작년에 귀때기청봉을 걸을 때 1408봉 주위가 굉장히 험했던 걸로 기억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걸을 때 좀 위험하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요. 아무래도 밤이다 보니까 주위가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오히려 더 위험한 거를 모르고 걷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1408봉을 지나고 나서부터가 실제로 이번 종주에서 꽤 힘들었던 구간 중에 하나입니다. 길 자체가 어두운 데서 오르막 내리막을 계속 반복하다 보니까 체력적으로도 부담이 많이 되고요. 저는 길 찾을 자신이 없어가지고 제가 선두에 서지 않고 앞에 분을 계속 쫓아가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국궁에서 새로 우회로를 지정했는지 모르겠는데 그분도 길을 헷갈려가지고 알바를 하셨습니다.
알바를 크게 한 건 아니지만 앞에 가시던 분도 길을 헷갈릴 정도로 완전히 이상한 산길이었습니다. 제가 분명히 작년에 이 길을 걸었던 길인데 밤에 걷다 보니까 이게 제가 걸었던 길이 맞는지 전혀 구분이 안 되더라고요. 그나마 제 기억 속에 남아있는 거는 급경사의 계단길만이 남아있었습니다. 그나마 이번에 등로를 개척해 주신 분이 안 계셨다면 저는 귀때기청봉까지 길을 못 찾았을 거라고 생각되더라고요. 어둠 속에서 너덜지대가 나오니까 굉장히 마음이 안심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부터 조금만 더 올라가면은 귀때기청봉이 가까워졌다는 증거이기 때문이죠. 제가 이번 종주에서 제일 걱정했던 게 너덜지대를 통과하는 것과 1408봉을 지나치는 거였습니다. 일단 1408봉은 제대로 잘 지나갔으니까 너덜지대만 제대로 통과하면은 이번 종주는 무사히 잘 마칠 수 있을 거란 확신이 들었거든요. 근데 막상 너덜지대를 통과하다 보니까 생각했던 것보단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제 앞에 선두에 섰었던 분이 길을 잘 개척해 주신 것도 있고요. 너덜지대를 통과할 때쯤 되면은 이미 해가 뜨기 시작해가지고 주위가 그렇게 어둡지 않아가지고 길 찾는 게 어렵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장거리 산행을 하다 보니까 또 여러 가지 걱정되는 게 있더라고요. 제 헤드랜턴 램프 자체가 배터리 용량이 모자라가지고 혹시 중간에 불이 꺼지면 어떡하나 하는 걱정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너덜지대에 도착했을 때쯤에 이미 해가 뜨기 시작해가지고 헤드랜턴이 없어도 될 정도로 충분히 밝았습니다. 귀때기청봉에 도착하니까 일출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설악산에서 일출을 보는 거는 두 번째인데 이날 본 일출 자체가 굉장히 감명 깊었습니다. 제가 긴 종주를 하는 날 일출을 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도 있고요. 반대편에는 달이 떠 있어가지고 굉장히 특이한 경험이었다고 할까요? 귀때기청봉에서는 제가 일출을 처음 보는데 귀때기청에서 보는 일출 자체가 굉장히 이뻤습니다. 풍경 자체가 원래 귀때기청이 굉장히 아름답기로 유명하기도 하지만은 이렇게 일출 시간에 설악산 풍경 자체를 전체를 조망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 가지고 정말 행복한 순간이었습니다. 귀때기청봉에서 해가 머리를 내미는 걸 보고 있다가 이렇게 보고 있는 것보다는 내설악과 외설악을 한꺼번에 다 볼 수 있는 탁 트인 귀때기청봉 쪽 너덜지대로 이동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귀때기청봉에서는 아무래도 나무들이 앞을 좀 가리니까 시야가 제한적일 수밖에 없더라고요. 역시나 귀때기청봉 너덜지대에서 부는 바람은 아무리 이쁜 일출이라도 그 바람 세기가 줄어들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강하게 불어대는 똥바람은 이쁜 설악의 모습을 보기 위한 대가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일출을 감상하고 있을 때쯤 되니까 반대편에서 넘어오시는 산객분들이 꽤 있었습니다. 아마 그분들은 한계령 삼거리 코스에서 출발해서 여기로 도착하셨을 겁니다.
이제 저 앞에가 공룡능선인 것 같습니다. 야, 오늘 이렇게 일출에 해 떴을 때 너덜지대에서 이렇게 보니까 정말 이쁘네요. 한계령 삼거리에 왔습니다. 오늘따라 이렇게 사람이 없네요.
한계령 삼거리까지 14km이기 때문에 7시간 정도 걸릴 거라고 예상했었는데 생각보다 일찍 도착해가지고 굉장히 기뻤습니다.
와, 이게 뭔 일이죠? 한계령 삼거리에 이렇게 사람 없는 것도 처음이네요. 오늘은 물 공급 실패해가지고 물이 많이 부족한데, 그래서 물을 좀 얻어갈 수 있었으면 좋았는데,
하지만 또 나름대로 여기서부터가 고난이 시작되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어디 사람이 없네요.
왜냐하면 제가 여기까지 오면서 가지고 있던 물을 모두 다 소비해버렸기 때문입니다.
지금 한계령을 잠깐 넘어왔는데요. 지금 저 멀리에서 구름이 능선을 타고 넘는 게 보이시나요? 와, 정말 이쁩니다. 이게 화면이 너무 작아가지고 잘 드러나지는 않는데, 와, 구름 타고 넘는 게 진짜 예술이네요. 설악산 능선길에는 이제 들꽃들이 막 피어나기 시작하고 있네요. 여기저기 이쁜 꽃들이 많이 피고 있어가지고 연달래 같은 진달래나 뭐 이런 털진달래 같은 거 못 본 거에 대해서는 크게 아쉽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꽃들 길가에 피어가지고 종주 진행하는데 너무 이쁩니다. 설악산에서 일출을 또 봐가지고 오늘 또 성공적인 종주가 되는 것 같습니다. 완벽한 성공적인 것 같지는 않고요. 제가 물 소비를 너무 하는 바람에 지금 목이 많이 마릅니다. 물 조절을 잘못해가지고 가져온 물을 다 마셔버려가지고 지금 중청대피소까지는 물 없이 가야 되는 상황인데 6km를 물 없이 가는 게 문제가 지금 뭐 아무것도 아침을 아직 못 먹었거든요. 그래서 에너지 젤로만 아침부터 새벽부터 다 때워가지고 입안이 너무 달짝지근합니다. 물은 계속 땡기고요. 그래 이게 문제네요. 요 마지막 남은 이제 첫 주인 것 같은데요. 그래도 이게 마지막 남은 첫 주를 볼 수 있어가지고 행복합니다. 설악산 이 능선에 사람이 지금 거의 없습니다. 어떻게 된 건지 신기하네요. 오늘 휴일인데도 사람이 없어가지고 설악산 정말 이렇게 한산하게 온전히 독차지하고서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 저 혼자 감상합니다. 새소리도 들어보세요. 너무 좋습니다.
설악산 정말 멋있네요. 오늘 갈 공룡능선과 용화장성이 보입니다.
한계령 삼거리 이후부터는 물이 없어가지고 뭔가 먹을 수 있는 상황이 안 됐습니다. 뭘 먹으려면은 물이 있어야 되는데 물 자체가 하나도 남아있지 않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지나가시는 산객분한테 물 동냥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나마 조금이라도 물을 얻어가지고 목마름을 해결했지만은 식사를 할 수 있을 정도의 물은 안 됐습니다. 결국 이렇게 무리 없이 진행하다 보니까 제가 평소에 걷던 속도보다 조금은 더 속도를 줄여가지고 걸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이게 오히려 나중에는 더 도움이 되는 상황이 됐더라고요.
햇빛 종주하는데 이렇게 밑창이 가수분해돼 버리네요. 난감하네요.
가수분해된 신발을 보면서 제 생각에 불행은 혼자 오지 않는다는 말이 딱 맞다고 생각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물은 다 떨어지고 신발도 다 떨어져가지고 진짜 완전히 기분이 다운된 상태로 걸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이렇게 걷고 있다 보니까 이번 종주에서 가장 큰 현타가 오는 순간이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이렇게 걷다 보니까 도저히 이 상태로는 진행을 할 수 없을 것 같아가지고 뭔가 결정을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가수분해된 신발부터 해결하기로 했습니다. 너덜대는 신발 밑창을 제가 힘을 주어가지고 결국 다 뜯어내버리고 밑창 자체를 없는 상태에서 걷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밑창을 뜯어낸 거는 중청대피소였었는데요. 나중에 공룡 들어가서 이게 저한테 큰 부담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왜냐면은 밑창이 없는 상태로 진행하다 보니까 조그만 자갈밭이나 바위 넓다란 곳에 밟으면은 바로 미끄러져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진행 속도 자체를 빠르게 진행할 수 없고 천천히 조심해서 발을 디딜 수밖에 없었습니다. 덕분에 신발 때문에 천천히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공룡에서는 약간의 체력 회복이 되는 순간이 왔습니다. 오히려 전화위복이라고 할 수 있겠죠.
끝청입니다. 너무 힘드네요. 끝청 저 자리에서 설악산 보는 것보다 바로 조금만 더 진행하면은 그 뒤편에서 바위가 있습니다. 여기서 보는 설악산이 훨씬 더 이쁩니다. 공룡능선과 용화장성이 다 보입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그나저나 공룡능선 오늘 어떻게 탈지 걱정되네요. 이미 체력 거의 바닥을 친 것 같습니다. 여기서 대청봉이 보입니다. 이제 중청대피소까지 얼마 안 남았고요. 중청대피소에서 물을 구할 수 있어야 될 텐데 못 구하면 진짜 난감할 것 같습니다.
바로 이제 눈앞에 보이니까 조금 살 것 같네요. 와, 생각보다 진짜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중청대피소에 도착해가지고 대청봉을 갔다 와야 될지 말아야 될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도 이번 기회 아니면은 이렇게 종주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얼마 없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힘들어도 대청봉을 갔다 오기로 했는데, 대청봉에서 도착하니까 굉장히 잘 왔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시야가 탁 트여가지고 좋았습니다. 대청봉에 이렇게 사람이 없는 거는 처음 보는 것 같았습니다.
공룡 들어가기 위해서 희운각으로 가는데 풍경 항상 여기가 제일 멋있는 것 같습니다. 설악산 전체가 다 저 밑에 희운각 대피소가 보이네요. 저기서부터 공룡능선 타고 들어가서 신선대 거쳐가지고 쭉 넘어가서 저 뒤쪽에 마등령이 나옵니다. 그 뒤로 황철봉이 있다 그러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공룡능선을 타는 것보다 이렇게 들어가기 전에 바라보는 공룡능선의 모습과 내설악의 모습을 볼 수 있는 이곳이 제일 좋은 전망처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공룡능선에서 바라보는 풍경 자체는 설악산의 아름다운 모습을 크게 확대해가지고 그 일부를 떼어내서 보는 것 같고요. 여기서 바라보는 설악산의 풍경은 설악산 전체를 다 한 번에 아우를 수 있는 풍경이기 때문에 여기서 보는 풍경 자체가 굉장히 더 아름답게 느껴지는 게 있습니다.
아, 여기가 정말 이런 데를 공룡능선 타기에는 진짜 땡볕이네요. 아, 희운각 대피소입니다. 이제 거의 완공이 다 돼 가는 것 같네요. 희운각 대피소. 공사는 그래도 아직도 계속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아, 여기저기 넓어져 있는 거 봐서는 한참 남은 것 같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관문인 공룡능선을 입성합니다. 아, 이제 몇 시간이나 걸릴지, 몇 시간 후에 탈출할지 진짜 긴장이 되긴 하는데 마지막 관문이니까 한번 쭉 건너가 보겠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해가 뜨겁지가 않아 가지고 지금 바람이 많이 불고 구름이 많이 껴가지고 신선한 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해 쨍할 때 공룡능선 풍경은 좋은데 공룡능선 타려면 정말 진짜 지치거든요. 근데 이렇게 좀 구름 끼고 바람 많이 부는 상태에서 공룡능선 타는 게 체력적으로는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시작하자마자 네 발로 기어가야 되는 코스가 나올 겁니다. 자, 시작합니다.
안내사님께서 알려준 공룡능선은 11시까지 입성을 해야지만이 시간을 맞출 수 있다고 합니다. 설악 대종주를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10시면은 후미그룹이 여기 공룡능선 입구를 통과한다고 합니다.
아, 신선대 올라왔습니다. 대청, 중청, 소청이라고.
공룡능선에 접어들면서부터는 속도를 낼 수가 없었습니다. 사실 신발 때문에 속도를 낼 수 없었다고 이야기하고 싶지만은 그게 아니고 체력이 바닥을 치고 있었기 때문에 최대한 힘을 쥐어짜면서 가는 코스여서 제 스스로 속도 페이스를 조절하면서 맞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신발이 가수분해되어 버린 상태에서 이렇게 오르막을 만나면은 이제 팔힘으로밖에 올라갈 수 없는 상황이 됩니다. 근데 사실 다리 힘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차라리 팔힘을 쓰면서 올라가는 게 저한테는 더 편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중청대피소에서 점심 식사를 할 때만 해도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공룡능선 타는 게 걱정됐는데 막상 공룡능선을 들어와 보니까 해는 온데간데 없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춥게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시원하다 좋다 그랬는데 그게 아니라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바람 소리밖에 안 들릴 겁니다. 제가 멘트를 해도 바람 소리 때문에 소리가 하나도 들어가지를 않더라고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부는 상황에서도 1275봉 꼭대기에 올라가신 분들이 계셨습니다. 저는 그분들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되더라고요.
1275봉에서 바라보는 큰 세봉인데 정말 이쁘네요.
제가 공룡능선을 빠져나가기 전에 가장 좋아하는 풍경을 보면서 다음번에는 공룡능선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여유 있는 산행으로 돌아오기를 기대했습니다.
마등령으로 빠져나가기 바로 직전에 있는 설악의 마지막 풍경입니다.
이번에 산행을 하면서 가장 아쉬웠던 거는 제가 체력적으로 부담되는 종주를 하는 산행이었기 때문에 공룡능선의 아름다움을 제대로 다 감상하지 못하고 빨리빨리 넘어갈 수밖에 없었다는 게 너무 아쉬웠습니다. 마등령 삼거리에 도착했을 때 제가 약간 좀 놀랬던 거는 제 스스로 완전히 탈진해가지고 마등령 삼거리 자체를 못 내려갈까봐 걱정했었는데 생각보다 공룡능선을 천천히 타서 그런지 체력적으로 약간은 좀 남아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제가 아직 체력이 남아있다고 말을 하긴 했지만 사실 다른 선택지에 있었다면 마등령으로 하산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공룡능선을 타고 나서 마등령으로 하산하신 분들은 대부분 다 이해하시겠지만은 진짜 무릎을 갈아 넣는 코스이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이 힘든 길을 내려가고 싶지는 않을 겁니다. 특히 오늘처럼 긴 장거리 종주를 하고 나서 마등령을 내려간다는 것은 정말 고통의 연속이라고 생각되는 코스입니다.
이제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거의 설악 대종주 마무리 다 될 것 같고요. 다른 특이사항들은 없네요. 그냥 일반 종주하고 똑같습니다. 단지 이제 시간상 굉장히 길게 가는 종주가 되는 게, 설악산을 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코스 길이 자체는 성중종주와 별반 다를 게 없는데 난이도 면에서 오르락내리락 하는 게 엄청나게 심합니다. 그래서 속도 자체가 원래 잘 안 나니까 어쩔 수 없이 진행 속도가 처지고, 그러다 보니까 시간도 오래 걸리고 체력도 많이 고갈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 서북능선 타고 나서는 이미 체력이 거의 고갈됐다고 봐야 되죠. 거기서부터는 진짜 힘겹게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거기다가 또 신발이 가수분해되는 바람에 뜻하지 않은 또 복병을 만나가지고 여러모로 진짜 힘들었던 종주네요. 그래도 거의 끝나고 나니까 뭐 종주한 보람이 있는데, 이 설악 대종주는 두 번은 진짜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 번 정도는 경험상 해볼 수 있지만은 두 번부터는 정말 고민 많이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지리산 성중종주나 화대종주는 아무리 힘들어도 두 번째 또 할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성중종주 했죠. 화대종주는 이제 제가 도전해 보려고 하는데, view 자체가 역시 설악산은 하산길도 진짜 멋있네요. 하여튼 다른 종주들은 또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 설악대종주는 너무 힘들었습니다. 특히 새벽에 <coughs> 너덜지대를 통과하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네요. 이번 설악종주 하면서 제가 느낀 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제 개인적인 그 체력 문제에 관한 겁니다. 저처럼 더워지면 물 소비가 많아지는 사람은 설악산은 종주하기가 진짜 힘든 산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물 구할 수 있는 곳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또 물 부족으로 굉장히 고생했네요. 그리고 두 번째로 설악종주 오시는 분들은 체력 상태가 어마어마한 분들이 오시는 것 같습니다. 보통 다른 종주는 저희 뛰어보면은 처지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체력 테스트 겸으로 오시는 건지 아니면은 체력을 정확하게 잘 모르시고 오신 분들인지 모르겠는데, 종주하면서 뒤처져 가지고 시간에 간당간당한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지금 설악종주 해보니까 설악종주 멤버들은 나이 있으신 분들도 치고 나가는 게 어마어마한 속도로 치고 나가십니다. 지구력이나 체력이나 뭐 이런 것들이 어마어마하신 분들이어가지고 지금 저 끝날 때쯤에 절반 이상은 다 지금 끝내신 것 같습니다. 이제 하산하면 한 거의 버스 대기 시간 한 3시간, 2시간 남을 것 같은데요. 대부분 분들이 아마 시간 내에 다 끝내고 돌아와서 이미 준비하고 계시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설악대종주는 체력이 웬만해서 받쳐주지 않으면은 도전하기 힘든 종주인 게 확실한 것 같습니다.
하산을 하면서 마등령 삼거리에서 잠시 식사를 하긴 했지만은 오늘 산행을 하면서 제가 준비한 에너지 젤과 행동식이 없었다면 아마 버티지 못했을 겁니다. 남교리 탐방지원센터에서 한계령 삼거리로 이동하면서 제가 준비했던 에너지 젤과 행동식으로 거의 다 먹어치워버렸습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이때 그 구간 사이에서 굉장히 힘이 들었고 긴장을 많이 해서 그런지 몰라도 체력적으로 부담이 많이 되는 코스였다고 생각됩니다. 6시간 이동하는 동안에 에너지젤하고 행동식이 없었다면 아마 버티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설악 대종주가 끝나고 산악대장님이 버스 안에서 종주 코스를 한번 체크했는데요. 그 버스 안에 타신 분들 중에 80% 정도가 설악 대종주 정식 코스를 다 탔고요. 나머지 20% 정도가 체력상으로든지 아니면 시간상 모자라서 그런지 몰라도 천불동 계곡으로 하산하셨다고 하더군요. 이번 대설악 종주를 해보니까 나중에 들은 얘기긴 하지만은 전체 코스에서 대청봉을 안 갈 수도 있고 공룡능선을 스킵할 수도 있는 것 같았습니다. 이게 정식 코스에서 대청봉하고 공룡능선이 빠져도 되는 건지 아니면은 전체 코스를 다 타야 맞는 건지는 저도 잘 모르겠더군요. 저 같은 경우는 나중에 또 언제 설악 대종주를 할지 모르니까 이번 기회에 전체 코스를 다 도는 거를 목표로 했기 때문에 대청봉하고 설악 공룡능선을 전부 다 탔습니다.
그러니까 한 시간
이번에 설악 대종주를 하면서 뭔가를 성취했다는 느낌도 중요하지만은 제가 대종주를 하면서 저 자신에 대해서 좀 더 알 수 있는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음 산행에서 또 뵙겠습니다.